안녕하세요, 뜨강입니다. 드디어 기나긴 빙하기를 끝내 아쿠아리움이 사우스페리에 등장했는데요. 소개에 앞서 헤네시스에서 카산드라를 거쳐 아랫마을에 도착하면 별다른 조치 없이 오시리아 대륙과 빅토리아 아일랜드를 오고 갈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또 이번에 새로 등장한 아쿠아리움 최종 보스 피아누스는 우붕 8억, 좌붕 6억의 체력으로 약 3억의 체력을 가진 자쿤보다 2배 이상의 스펙을 요구합니다. 거기에 추가로 heavy machine gun과 레이저 블래스트를 받은 메카닉으로 플레이한다면 어떤 모습일지 끝까지 지켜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거리 mastery. 아, 추격을 거르고 원거리 mastery를 찍어야 된다니. 정말 거지 같군. 외계인 친구 let's go. 일단 외계인 친구 먹었어. 외계인 친구로 사냥해도 될 수도 있어. 외계인 친구? 외계인 친구? 오호호호. 세상에서 제일 멍청한 사냥법이다. 그리고 이제 머시맘 안 잡아도 되는 거 개좋아. 머시맘 진짜 혐심함. 일단 책부터 뽑아볼까요? 아, 근데 책 필요 없다 그랬잖아. 그럼 일단 외계인 친구 2가 나올 때까지 나는 그냥 무기한 대기인가 보네. 쩝. 난 덱스가 개높다고 미스 따윈 뜨지 않는다. 바로 뜨는 모습이고요. 죽여버려. 참지 않아. 뜨강은 참지 않아요. 아, 오늘따라 레전더리가 참 잘 보인다, 그죠? 아, 근접 mastery 찍으면 부스터가 떠가지고 또. 하, 고양이 밥을 하나 쓰자. 월묘들 잡고 투구 민첩성 주문서나 노려봅시다. 투민 나와라. 아, 근데 가끔 메이플랜드가 하고 싶기는 해. 진짜. 경험치가 한, 뭐야 이거. 경험치가 한 3배 정도만 됐어도 메른했을 텐데. <laughs> 진심으로. 해적 나오면 하자고요? 나한테 그런 걸 먹이려고? 야호! 배웠다. 이거잖아. 두두 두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두. 착용? 자, 준비됐습니다. 준비됐다. 간다.
윙스콕. 와우. 자, 기대가 됩니다. 일단 평타부터 쳐볼게요. 어? 통통포가 아니었어? 레이저 빔, 레이저 빔. 자, 이 버튼은요? 요거네요. 요거. 시즈 탱크. 오, 레이저 빔. D는 뭐야? 어? 습. 윙 설컥. Multi-throw 되나? 한번 찍어볼까? 근데 관통형이 아니겠지 아마? 관통형이 아니네. 간다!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스피용. 오. 야, 일단 풀점 되는 것 때문에 무조건 얘는 어쌔신 고정이다. 와, 이거 좋은데요? 아, 근데 이런 건 조금 <laughs> 아, 이건 좀 별로다. 최선을 다했어. 아, 최선을 다했어. 힘들어. 아, 또? 아, 하긴 해야지. 아, 먹고 싶어요. 똑같이 예, 소드 이어링 파밍을 목표로 파밍을 하면 될 것 같고요. 힘단도 하고. 사냥이 될라나? 되지 않겠어? 윙 스콕. 셰파 키고 못 잡았어. 스피용. 야, 잡아지긴 해. 잡아지긴 해. 아, 야, 이, 으, 에, 오. 잡아지긴 해. 30레벨인데 잡아지긴 해. 좋은데요? 근접 mastery 찍고 holy symbol master에 아이즈 괜히 찍었네. 아, 원거리 스킬 아닌데 나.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씩 잡으면은 언젠가는 아, 이거 쏘는 도중에 쉐파를 먹히는 게 조금 아쉬운데? 근데 범위가 미쳤네요. 범위가. 저 뒤에 있는 squid가 닿네. 30레벨에 90렙짜리 잡기. 이게 덱스 카드야. 질이잖아. 윙 철컥. 하브머슨 건 짜릿해. 이거야. 이 맛이야. 진짜 스공 100만짜리. 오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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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제쯤 나와줄 거니 Explosive야. 내가 미안하다. 너를 보내는 게 아니었는데. 아, 내가 미안하다. 아, 나왔다. 안 터지네? 아, 체력이 남아야지 터진다고? 아, 얘네들이 너무 픽픽 쓰러져가지고 안 터지는 겁니까? 그럼 90레벨 보스에서 봅시다. 자, 가보겠습니다. Explosive Projectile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윙 철컥. 발사! 안 터지는 거죠? 이거? 아, 터진다, 터진다. 아, 터진다, 터진다. 내가 소리가 안 들렸다. 터진다, 터진다. 터져요, 터져요, 터져요. 터져, 터져. 터져, 터져. 터져, 터져. 데미지 들어가. 여러분들 메카닉 하실 거면 활, 예, 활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 좋은 것 같아요. 활 좋네. 하지만 단검을 가면 탱크가 안 터지는 걸. 그렇긴 해. 맞아, 나 이거 있잖아. 아, 바보 멍청이 자식. <laughs> 이 스킬 까먹고 있었어. 요거는 공명장만 살짝 쿵 해주겠습니다. 오케이, 360, 360 깔끔하고요. 자, 들어가 봅시다. 스공 23,000에 아주 양민 스펙으로 자콤 try. 뭐 어렵겠습니까? 타이탄 한방 그냥 스근하게 부르르 그냥 나머지는 레이저 뿜뿜 뿜뿜 움파둠 둠둠 베이스. 아, 약해. 데미지가 깡 데미지가 너무 약해. 오, 예, 이펙트는 아주 재밌지만 성능은 거기서 거기인 걸로. 지금 농담이 아니라 트리플 파이어랑 성능 비슷해 보이거든요. 스펙 23,000에 2 데미지면? 예, 진짜 딱 트리플 파이어 수준인 것 같아, 체감상. 역시 직접 해보지 않을 때까진 모른다. 근데 퍼포먼스는 괜찮았다. 초반에 원거리 활 같은 거 하실 때 제가 저번 주에 보여드린 것처럼 그냥 긴급 탈출 수단으로 사용해도 좋고, 일단 팝콘 못 쓰는 게 너무 하자가 크잖아 사실. 인정하시죠?
오, 무공 1500. 바로 가져가 줍니다. 여기에 공명을 바르는 것보다는 레벨 점프를 바르는 게 낫겠지? 레벨 점프 확률 좀 올려주세요. 제발요. 아, 5번 실패했나? 6번 실패했어. 아, 속상해. 아, 너무 실패를 많이 하는 거 아닙니까? 아까보다 스펙은 높겠네요, 이러면. 오케이, 2300. 15만. 17만. 17만이고요, 현재 스공. 스삐용. 와! 아, 이거 빅뱅 후 메이플 데미지인데? 오! 아니, 데미지가 세니까 재밌어. 데미지 세니까 짱 재밌어. 왕! 왕 good. 와, 데미지 짱 세. <laughs> 스공 17만의 메카닉이다. 끼야토우야. 쌉쌉쌉. 쌉사리다스. 쌉사리다스. 와우, 3100. 와우, 3700. 빚내자. 대출받아. 대출받아. 아, 왜 이렇게 오늘따라 대출. 포기. 대출받아. 오늘따라 대출이 안 받아지냐. 아, 신용불량자 됐나? 아, 대출. 신용불량자 됐어. 아, 유감스럽구나. 31만? 대출 받지 말걸. 돈 남았는데. 아, 아쉽다. 32만. 노파컷 32만. 붕어회 들어가자. 쌍붕인가? 아, 쌍붕이야. 조져.
스피용스. 와, 야, 세니까 맛이 다르긴 하다잉. 잠깐만요, 이거 어케피에요? 오호호호호호호. 붕어회 들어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아, 발사. 두두두두. 여차하면 나갈게요 이거. 하나 둘. 여차하면 탈출. 하나 둘. 좌봉 커트. 아니 timeless 뜨잖아. 전탄 발사. 워호 후후. 점프. 야, 이거 원거리가 사기네. 원거리는 죽을 일이 없어. 이걸로 피해지나? 하! Oh yeah. <laughs> 뚜두두두뚜. 아니 얘가 예, 멍청하네. 피통만 크고 그냥 멍청하네. 약간 소심하게 반항하는 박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요? 호호. 너가 체력이 8억이야? 근데 뭐? 아, 잠깐만, 야, 위에서 종류석 떨어진다. 이거는 반대인데. 이거 잡아도 100레벨 아니거든요? 서브첸 해가지고 wind piercing으로는 어떻게 잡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런 것도 묘미 아니겠습니까? 깨토! 와, timeless 자판기야 이거. 미쳤는데요? 그냥 딱 샌드백용으로 나온 것 같죠? 자쿰 잡고 나서 이 넘치는 힘을 시험할 곳을 만들어준 것 같은데 바로 가자! 스피용 스피용 스피용. 어? 빨간 약. 너 왜 이렇게 세? 야, wind piercing 왜 이렇게 세냐? 나 여기까지만 잡아놓고 오른쪽 왼쪽 동시에 잡아보자. <clears throat> 자, wind piercing의 속도는 이랬습니다. 뭐 메카닉이 비벼볼 수 있는 차이가 아닙니다. 자, 죽여볼게요. 이 두 마리 동시에 타이탄으로 잡아볼게요. 꽁실냥 간다! 쌍붕 컷! 이거야.
아, 피아노스 출시하자마자 쌍분컷을 해냅니다. 메카닉으로. 아, 이 선수 벌써 깨달았나요? 예, 메카닉 너 그 정도 아니야. 발사! 아, 괜히 노작으로 들어왔다. 던져버려. <laughs> 던져버려. 너 그 정도 아니야. 아, 스공 5000 됐어. 내 32만. 제가 봤을 때 파컷 있었으면은, 예, 이거보단 두 배는 빠르지 않았을까. 자, 요렇게 메카닉 육성 마무리 지어주면서, 자, 오랜만에 정문으로 나가겠습니다. 아, 마무리. 아주 깔끔했고요. 아예 원거리 테크 트리를 타는 과정에서 스킬 포인트 2개만 투자하면은 배리어 4개를 공짜로 주는 긴급 탈출 장치라고 생각하면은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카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타이탄도 좋고. 자, 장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 128 장갑, 자, 588, 360 메투스 블루, 덱스 270 신발, 노작 귀걸이, 자쿠메투구 공격력 3700을 뽑아주면서 메카닉 육성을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뜻실랭 평점 매겨드려야겠죠? 뜻실랭 평점 6점 드립니다. 참고로 폭시궁수가 5점이에요. 6점을 준 이유는 성능보다는 생존기에 가까운 점수를 받았다고나 할까? 네, 티어로는 브랜디시 살짝 뒤에 있을 것 같습니다.